사랑톡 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 창세기 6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창세기 6장은 타락한 세상의 모습으로 시작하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사람의 딸의 결혼 자체가 문제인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결국 이것이 출발이 되어 5절 말씀을 보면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고 또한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하나님이 보시게 되죠. 11절부터 13절에는 이 악함의 구체적인 모습이 드러나는데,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포악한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 그분 앞에서라면 우리가 누구보다도 가장 공손하고 또한 진실하고 또한 우리의 가장 올바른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하며 또한 우리의 행함은 부패하고 포악한 불의한 힘과 폭력을 드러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가늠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실망스럽고 또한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별 선언을 하십니다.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육신이 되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이 결별 선언을 통해서 인간의 생명이 제한됩니다. 성경 해석에 따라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이 말씀을 인간의 수완이 120년으로 제한되는 그런 말씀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의 세상 모든 계획이 악하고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포악한 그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죠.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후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자기 형상을 따라 창조한 인간들을 그리고 수많은 동물들의 생명을 그렇게 한 번에 물로 멸망시킬 수 있는지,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고 너무 포악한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의로우신 뜻이 계셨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그 의를 드러내기 위해 인간을 만드셨고 또한 인간에게 다스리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의 모습은 어떤가요? 계획이나 생각하는 것이 악합니다. 부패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와 힘을 자기의 뜻대로 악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물론 그분은 사랑이 넘치시는 분이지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세상을 심판해야 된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신 거죠. 하지만 이런 심판 앞에서도 결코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하시지 않습니다. 바로 노아를 따로 구별하여 선택하신 거죠. 노아는 그 당시의 의인, 하나님이 보시기에 완전하고 또한 그분과 동행하는 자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시고 이제 그 멸망으로부터 구원할 방주를 만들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유에 대해서는 그가 의롭고 완전한 자였다 라고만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러나 노아가 그 명령을 받은 후에 그가 행했던 모습을 보면 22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방주를 만들라 라고 명령하신 것을 그대로 다 실천하는 노아의 모습이 성경에 나타나죠. 이 모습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의로운 또한 얼마나 완전한 사람이었는지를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 켄터키주에 노아의 방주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그런 배를 완공했다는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축구장만한 넓이에 그리고 3층으로 지은 거대한 배를 사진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지어도 약 10년 정도의 기간이 걸렸는데 노아와 세 아들 그리고 수천 년 전에 지었던 그 배는 꽤 오랜 시간에 걸쳐서 완공되지 않았을까요? 성경 해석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120년 또는 어떤 사람은 거의 100년 정도 걸리지 않았겠느냐라고 이렇게 추측합니다. 자, 이런 장기 프로젝트를 맡아서 감당했던 노아가 성경에는 그가 어떤 시행착오를 범했는지, 어떤 불만이나 원망을 하나님께 털어놓았는지 전혀 기록해 놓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노아가 아무 말도 없이 묵묵히 그 일만을 했느냐? 그렇게는 볼 수 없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거의 100년이 지나는 시간 동안 그는 그 일을 중단하지 않고 끝까지 지켜 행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맡은 일을 우리는 때로 중단하기도 합니다. 또는 방향 전환을 하기도 하죠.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변화가 없고 발전이 없다면 우리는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이 노아를 보면 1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물론 그 중간중간 어려움도 있고 시련도 있고 또한 고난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끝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명령을 자신이 감당해야 될 사명을 끝까지 이루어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과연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고 또한 완전한 사람이었다는 증거죠. 뿐만 아니라 오늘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든 인류를 대표하여 큰 배, 방주를 만드는 일을 그가 맡았습니다. 모든 동물들이 다 탈 수 있도록 넓은 공간이어야 했고 또한 그들이 먹을 양식까지 준비해야 되는 그런 책임을 맡았습니다.
상상해 보건대 거의 100년 동안 그는 아침에 일어나서 배를 만들고 또한 들에 나가서 수확을 하여 또한 그 양식을 저장하는 그런 일로 하루하루를 보내지 않았을까요? 자기 가족들의 생계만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의 미래를 그 두 어깨에 지고 살아가야 하는 노아의 100년을 생각해 보면 참 무거운 일이고 힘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무거운 짐을, 그렇게 힘든 사명을 그가 맡았기 때문에 결국 그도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게 되죠. 모든 인류 가운데 오직 노아와 그 가족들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힘든 일이지만, 고생되는 시간이었지만, 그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그를 놀리거나 그들을 모욕하지는 않았을까요? 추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은 다 편히 쉬며 수확의 기쁨을 즐길 때에 그는 수확을 마치고 난 후에도 배를 완성해야 하는 그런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남들이 밭에서 일할 때 그도 밭에서 일하고, 남들이 쉴 때 그는 배를 지어야 했었죠. 이렇게 남들보다 곱졸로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인내하며 완수한 결과 그와 그 가족들은 세상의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아의 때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나 계획하는 것이 악하지는 않은가요? 또한 세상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지는 않은가요? 아니면 불의하게 힘과 폭력이 사용되는 그런 포악한 세상은 아닌가요? 제가 보기엔 지금 이 사회가 노아의 때와 많이 닮아 있는 것을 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시대에도 노아와 같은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하나님 앞에 의롭고 온전한 자를 찾고 계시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를 세울 그런 사람을 찾으시죠. 바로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그 구원의 방주를 맡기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엇을 위한 걸까요? 바로 노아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그 구원의 방주를 만들게 하시기 위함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 가야죠. 노아는 나무와 역청으로 그 방주를 지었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믿음의 방주를 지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믿음의 방주 안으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는, 이끌어가는 사랑의 손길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의 방주를 짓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뿐이 없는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세상의 사람들을 그 방주 안으로 인도해야 한다는 그 사명이죠. 기쁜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노아 시대에 하나님의 홍수가 예고 없이 임한 것처럼 이제 주님의 재림도 언제 어느 순간 우리에게 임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임박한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함께 기다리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교회는 의롭고 또한 완전한 모습을 지켜야 합니다. 노아처럼 변함없이 믿음의 방주를 세우고 그리고 사랑의 손길로 많은 영혼들을 그 구원 안으로 인도하기 위해 교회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그리고 세상이 보기에도 의롭고 완전해야 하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2배, 3배 힘든 사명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큰 책임일 뿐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큰 은혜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사명을 통해 나와 내 가족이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하며 이 사명 끝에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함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